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않는다. 오직 자비로써만 사라진다. 분노라는 번뇌, 부처님이 보신 중생의 고통. 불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부처님의 가르침은 법구경 제5계에 나오는 매우 유명한 말씀입니다. 원한은 원한으로서 그치지 않고 원한을 버림으로써만 그친다. 이것은 영원한 법이다. 부처님께서 2500여 년 전에 하신 이 말씀이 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불자들에게 절실히 필요한 가르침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중생이 겪는 가장 뿌리 깊은 고통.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이 삼독탐, 진, 치로 인해 고통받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진, 즉 분노와 미움은 특히 무서운 번뇌입니다. 왜일까요? 탐욕은 우리를 집착하게 만들고 어리석음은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지만 분노는 순간적으로 우리의 모든 선근공덕을 태워버리기 때문입니다. 입보살행론에서 적천 스님은 한 번의 성냄이 백겁의 복덕을 태워버린다고 하셨습니다. 불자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아무리 평소에 염불 정진하고 보시 공덕을 쌓아도 한번 화가 나면 그동안 쌓은 공덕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 같은 허탈함을 말입니다. 가정에서 일어나는 진, 번뇌의 실상. 부처님 당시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가족들과 가장 쉽게 화를 냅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당신은 항상 그런 식이야. 남편이 아내에게 또 시작이군. 부모가 자녀에게 너는 왜 맨날 그러니? 자녀가 부모에게 이해해주세요. 이런 말들 뒤에는 분노라는 번뇌가 숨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분노는 상대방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에 있던 진이라는 씨앗이 조건을 만나 발현된 것입니다. 유가사지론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분노는 마치 독사와 같아서 남을 물기 전에 자기 자신을 먼저 독으로 가득 채운다. 불길에 기름을 붓는다는 부처님의 비유. 부처님께서는 분노를 불에 비유하시며 매우 생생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분노에 분노로 대응하는 것은 불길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다. 불은 더 크게 타오를 뿐 결코 꺼지지 않는다. 실제로 가정에서 일어나는 다툼을 보세요. 남편이 큰 소리를 내면 아내도 더 큰 소리를 냅니다. 아내가 차갑게 대하면 남편도 더 차갑게 돌아섭니다. 부모가 꾸짖으면 자녀는 반항합니다. 자녀가 반항하면 부모는 더 화를 냅니다. 이것이 바로 불길에 기름 붓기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불꽃이었던 것이 서로 분노로 맞받아치다 보니 집 전체를 태우는 큰 화재가 되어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상황을 예견하시고 우리에게 다른 길이 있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업의 관점에서 본 분노의 과보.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가 업보입니다. 모든 행위에는 반드시 결과가 따릅니다. 그렇다면 분노라는 행위에는 어떤 과보가 따를까요? 업보차별경에 따르면 분노의 과보는 이렇습니다. 현세에서는 마음의 평화를 잃고 건강을 해치며 인간관계가 파괴됩니다. 내세에서는 사막도에 떨어질 수 있는 악업이 됩니다. 설사 인간으로 태어나도 용모가 추하고 성격이 사나우며 많은 원수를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즉각적인 과보입니다. 화를 내는 그 순간 우리 마음에 있던 부처님 성품이 가려집니다. 본래 청정한 우리의 불성이 분노의 먹구름에 가려져 보이지 않게 됩니다. 분노가 만드는 윤회의 고리. 부처님께서는 12연기를 통해 윤회의 고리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애, 취, 유의 과정에서 분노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보면 참으로 놀랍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에게 화를 낼 때 그것은 역설적으로 집착취 때문입니다. 내 남편은 이래야 해. 내 아내는 저래야 해. 내 자녀는 이렇게 해야 해라는 집착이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가 어긋날 때 분노가 일어납니다. 이 분노는 또 다른 업을 만들고 그 업은 또 다른 괴로움을 낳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윤회의 고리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고리를 끊는 방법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비입니다. 중생의 습성, 분노를 정당화하려는 마음. 우리 중생들에게는 참으로 묘한 습성이 있습니다. 화를 내면서도 그 화를 정당화하려고 합니다. 저 사람이 먼저 화를 냈어. 나는 참을 만큼 참았어. 저런 말을 들으면 누구라도 화가 날 거야. 내가 화를 내지 않으면 저 사람은 반성하지 않아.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분노에는 어떤 정당한 이유도 없다고요. 분노는 그 자체로 번뇌이고 고통의 원인이라고 하셨습니다. 중화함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분노하는 자는 진리를 보지 못하고 분노하는 자는 법을 알지 못한다. 분노는 마음을 어둡게 하는 독과 같다.
가정이 수행도량이 되려면 불자 여러분, 우리의 가정은 어떤 곳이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재가불자들에게 가정을 수행도량으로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분노가 가득한 집은 수행도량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지옥과 같은 곳이 됩니다. 아침마다 예불을 드리고 저녁마다 염불을 해도 가족끼리 화를 내고 미워한다면 그것은 참된 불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선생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에서 화를 내는 것은 부처님 앞에서 불공을 드리면서 동시에 부처님을 욕하는 것과 같다. 우리 가정이 진정한 정토가 되려면 먼저 분노라는 번뇌를 다스려야 합니다. 불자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분노라는 번뇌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 가정과 수행에 얼마나 큰 장애가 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절망적인 이야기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분노를 다스릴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비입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자비행을 통해 어떻게 가정의 분노를 지혜로 바꿀 수 있는지, 그래서 우리 집을 진정한 수행도량으로 만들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분노는 분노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직 자비로써만 사라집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법입니다. 나무 아미타불, 자비행으로 실천하는 부처님의 가르침. 불자 여러분, 이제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해답, 자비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우리는 분노라는 번뇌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보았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단순히 화내지 마라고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비행입니다. 자비의 참뜻. 많은 사람들이 자비를 단순히 착한 마음이나 불쌍히 여기는 마음 정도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는 그보다 훨씬 깊고 광대한 의미입니다. 대지도론에서 용수보살은 자비를 이렇게 정의하셨습니다. 자, 모든 중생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 비, 모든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고 싶은 마음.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든 중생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이 아니라 나를 화나게 하는 가족도, 나와 다투는 배우자도, 말을 듣지 않는 자녀도 모두 포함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가 목숨을 걸고 외아들을 사랑하듯 모든 중생을 향해 무량한 자비심을 일으켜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가족이 나를 화나게 할 때 그들을 적으로 보지 말고 고통받는 중생으로 보는 것입니다. 사무량심과 가정생활. 부처님께서는 자비를 포함한 사무량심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무량심, 가족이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 남편이 아내에게 당신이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아내가 남편에게 당신이 편안했으면 좋겠어요. 부모가 자녀에게 내가 진정으로 행복했으면 좋겠다. 비무량심, 가족의 고통을 함께 아파하는 마음. 당신이 지금 힘들어하는 것을 보니 내 마음도 아파요. 내가 스트레스 받는 모습을 보니 엄마도 마음이 무거워진다. 희무량심, 가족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는 마음. 시기나 질투 없이 진심으로 가족의 성공과 행복을 축하하는 것입니다. 사무량심, 집착 없는 평등한 사랑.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다. 내가 선택한 길을 존중한다. 가정에서 자비행 실천법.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자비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말하기 전에 한 호흡 돌리기. 화가 날 때 즉시 반응하지 말고 잠깐 멈추어 세 번 심호흡을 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나무관세음보살을 세 번 염송합니다. 관세음보살은 자비의 화신이시니 보살님의 자비심이 내 마음에 들어오기를 기원하는 것입니다. 둘째, 상대방을 부처님으로 보기. 법화경에서는 모든 중생이 다 부처가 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내 앞에 있는 남편, 아내, 자녀도 모두 미래의 부처님입니다. 그들에게 화를 낸다는 것은 부처님께 화를 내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유마경에서 유마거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생이 병들었기 때문에 나도 병든다. 가족이 분노로 고통받을 때 그들을 탓할 것이 아니라 함께 아파해야 합니다. 셋째, 먼저 사과하기. 자존심을 내려놓고 먼저 사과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보살행입니다. 이 보살행론에서는 남을 위해 자신을 낮추는 것이 진정한 수행이라고 하셨습니다. 미안해. 내가 화를 냈구나. 당신 마음을 헤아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내 입장을 생각하지 못했구나. 이런 말 한마디가 집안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넷째, 상대방의 고통 이해하기. 남편이 화를 낼 때 직장에서 스트레스가 많았겠구나. 아내가 짜증낼 때 집안일과 육아로 피곤했겠구나. 자녀가 반항할 때 사춘기라 마음이 혼란스럽겠구나. 이렇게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
이것이 바로 자비입니다. 인내바라밀의 실천. 부처님께서는 육바라밀 중 인욕바라밀을 특별히 강조하셨습니다. 금강경에서는 인욕바라밀이 곧 인욕바라밀이 아니므로 인욕바라밀이라 한다고 하셨는데, 이는 진정한 인내는 내가 참는다는 생각조차 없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인내의 세 단계. 생인, 중생이 나에게 해를 끼쳐도 참는 것. 가족이 나를 화나게 해도 화내지 않고 참는 단계입니다. 법인, 모든 것이 인연법임을 깨닫고 받아들이는 것. 이 상황도 내 업보구나, 받아들이자라고 생각하는 단계입니다. 무생법인, 근본적으로 화낼 것도 참을 것도 없음을 아는 것. 모든 것이 공함을 깨달아 분노 자체가 일어나지 않는 단계입니다. 우리는 일단 생인부터 실천해 나가면 됩니다. 참회와 발원. 자비행을 실천하다 보면 과거에 가족들에게 했던 나쁜 말과 행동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그때는 진심으로 참회해야 합니다. 참회문. 부처님 앞에 참회합니다. 그동안 가족들에게 화를 내고 상처 주는 말을 했던 것을 진심으로 참회합니다. 앞으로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가족을 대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이런 발원을 해보세요. 자비 발원문. 오늘 하루도 가족들을 부처님처럼 공경하며 자비로운 말과 행동으로 우리 집을 정토로 만들겠습니다. 관세음보살의 자비와 지혜. 관세음보살은 자비의 상징입니다. 관세음보살 보문품에서는 관세음보살이 어떤 어려움에서도 중생을 구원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가정에서 갈등이 일어날 때 마음속으로 관세음보살을 염송해 보세요. 나무관세음보살, 저희 가정에 자비를 내려주세요. 나무관세음보살, 제 마음에 인내를 주세요. 나무관세음보살, 가족들이 행복하게 해주세요. 관세음보살의 자비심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면 분노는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지혜로운 소통법. 자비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지혜로운 소통이 필요합니다. 부처님식 대화법. 경청하기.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세요. 중간에 끊거나 반박하지 마세요. 공감하기. 그럴 수 있겠구나. 내 마음을 이해해. 같은 말로 공감을 표현하세요. 부드럽게 말하기. 목소리 톤을 낮추고 부드럽게 말하세요. 법구경에서는 부드러운 말은 뼈도 부수고 거친 말은 마음을 죽인다고 하셨습니다. 해결책 함께 찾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함께 방법을 찾아보세요. 불자 가정의 하루 일과, 아침 가족 함께 예불, 서로의 행복을 빌어주기, 식사, 감사한 마음으로 함께 공양하기, 대화, 하루 있었던 일 서로 나누기, 저녁, 가족 함께 염불이나 독경하기, 잠자리, 서로에게 감사 인사하고 용서 구하기. 이렇게 하루를 보내다 보면 우리 집은 자연스럽게 수행도량이 됩니다. 자비의 과보. 자비를 실천하면 어떤 좋은 과보가 있을까요? 현세의 과보. 가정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건강해집니다. 화병이 사라집니다. 인간관계가 좋아집니다. 마음이 늘 평안합니다. 내세의 과보. 선처에 태어납니다. 용모가 단정하고 성격이 온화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습니다. 결국에는 성불의 길로 나아갑니다. 이번 주부터 다음과 같이 실천해보세요. 첫째, 하루 한 번 가족에게 고마움 표현하기. 당신이 있어서 행복해요. 내가 있어서 우리 집이 따뜻해진다. 둘째, 화날 때 3초 멈추기. 화가 날 때 바로 말하지 말고 3초만 멈춰서 나무관세음보살 한번 염송하기. 셋째, 잠자리에서 하루 반성하기. 오늘 가족에게 자비로웠는지, 화를 냈다면 왜 그랬는지 반성하기. 넷째, 매주 가족 법회 갖기. 일주일에 한 번은 가족이 모여 부처님 말씀 나누고 서로의 마음 헤아리기. 불자 여러분, 부처님께서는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고 오직 자비로써만 사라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가르침은 단순한 도덕적 교훈이 아닙니다. 우리 가정을 지옥에서 정토로 바꾸는 실천적 지혜입니다. 내가 먼저 자비를 실천할 때 상대방도 마음을 열게 됩니다. 내가 먼저 화를 내려놓을 때 집안의 분위기가 바뀝니다. 내가 먼저 사과할 때 가족들의 마음도 부드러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오늘부터 이 순간부터 실천할 수 있는 자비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부처님의 자비로 가득한 정토가 되기를 발원합니다. 모든 불자 가정에 평화와 행복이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직 자비로써만 사라집니다. 이것이 영원한 부처님의 법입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오늘부터 우리 가정을 자비의 도량으로 만들어 갑시다.